지금은 새벽 4시 50분.
5시 10분 기차를 기다리고 있고요. 2시간 가서 인천 터미널로 가야 돼요. 왜냐면 오늘 무슨 날이죠?
삿포로 가는 날입니다.
그렇습니다.
똥 좀 싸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빠 가 지금.
마렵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다들 그러시잖아요.
뭘 다 들고 그래?
미리미리 싸고 가시잖아요.
똥을 미리 싸나? 똥이 안 마려운데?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미리미리 다 싸둬야 됩니다.
빨리 그럼 빨리 가 지금.
마렵지가 않아요, 근데. 똥을 못 쌌어요.
똥을? 그냥 네. 이제 버스를 탔습니다.
인천공항 스비그.
꼬꼬꼬 고. 이제 드디어 갑니다. 삿포로 도착했고요. 오자마자 이거를 뽑아 마시려고요. 요거. 표를 끊었습니다. 오빠가 끊고 와줬어요. 지금 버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방금 갔거든요. 너무 많이 잤어.
오도리 공원 가면 오도로돌돌 남고.
아, 내가 한 말인데 왜 뺏기는데? 아요. 열심히 숙소를 가고 있어요.
그래도 내 캐리어를 두 개 들고 와가지고
저도 지금 계속 있어요. 제 남편 안경 벗으니까 잘생겼죠? 그거는 안 좋을 것 같은데. 저희 숙소를 공개합니다. 두 개가 있고요. 저희는 따로 잘 거예요. <laughs> 저희는 같이 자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일본 치고 넓어요. 화장실은 저기 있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요. 아유, 누울래요.
배고프다며 나가지 않는 그녀.
수정 화장을 한번 해주고요. 근데 해줄 게 없어.
해줄 게 없다면서 가만히 앉아있는 그녀.
그냥 너무 딱히 뭐 해줄 게 없긴 해요.
그러면서 나가지 않고 있는 그녀.
그냥 조금 볼터치만 조금 더 하는 정도? 오늘 침을 많이 흘리고 자가지고 화장이 다 날라갔거든요.
빨리 준비했으면 좋겠는 그녀와 그 남자. <laughs>
뭐 자꾸 뚱얼거리는 것 같은데?
빨리 갑시다.
음성이 겹치면 안 되거든요.
예.
캡틴 오빠, 일로 가까이 와봐. 응? 가까이 와봐. 가까이 와봐.
왜? 그럼 안녕.
가까이 와봐. 가보겠습니다. 스프 카레 먹으러. 멋있죠? 내 남편. 16분 걸어야 돼. 헉, 틴트를 안 들고 왔다. 뜨르든.
여러분, 여기는
이거 진짜 맛있어.
어디라 그래야 돼요? 애플파이 졸맛.
<laughs>
키노토야입니다 이게. 개맛있어요.
잼이 그냥 한 그득.
아니,
나는 뭐,
막 단 것도 아니고 담백해.
응.
잼이 많이 들어갔는데도 되게 담백하고 좋아요. 아니, 내가 지금까지 먹은 애플파이.
그 롯데리아 그 맥도날드 그 맛이 아니에요. 그냥 뭔가 달라. 근데 맛있어. 쫀쫀하이. 젤라또 같아.
근데 또 젤라또는 아닙니다. 그냥 진하다. 옆 지나가는데 할로윈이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그러니까요. 예쁘다. 단풍이 너무.
오늘 뭐 이 정도만 가져가도 되겠지.
오늘 요런 느낌입니다. 아, 근데 속눈썹을 안 들고 와가지고 어제 거를 똑같은 거 붙였더니 별로야.
25만 원만 들고 가면 되겠지?
응. 오늘 대게 먹잖아.
그러네.
완전히 바람 낭낭. 뚠뚠뚠. 바람 진짜 많이 불어. <laughs> 머리가 올랐어. 닭벼슬처럼. 집을 돌아왔어요. 눈 밑에 점이 있었나 했는데 눈 밑에 벌레 죽어 있어.
에?
<laughs> 벌레 죽어 있어.
그때도
어떤데?
먹어봐.
왜? 무슨 맛이야?
이 크림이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 근데 이 겉에가 왜 우리 한국에서
응.
찰깨빵이라 그래나?
응.
그 겉에 도넛이 들어가 있는 거 있지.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나는 그 부드러운 그걸 생각.
응.
응. 맞네.
그치. 근데
가로야.
크림은 기가 막히게 맛있지.
응.
크림은 딱 그 우유. 여기가 우유를 잘하잖아. 맛은 있어.
진짜 참깨빵 그것에.
맞지? 그치? 참깨빵에 딱.
음. 맛있어. 우리가 생각해도 맛이 전혀 아니야. 크림이 진짜 맛있어.
크림이 진짜 맛있어.
응.
아니 근데 진짜 크림이 개 맛있다.
응.
크림이 진짜 많이 들어가 있는데 하나도 안 달고 그냥 담백, 어?
응. 달아. 담백하게 달아.
담백하게 단데 완전 막 단 게 아니라 진짜 담백. 그러면?
아이고, 왜.
아, 왜?
빵 색감이 괜찮은데 겉에도 크림이 많았으면 좋겠어.
응,
안에가 더 많고 여기는 없으니까.
응. 그러니까 나는 우리 왜 그 되게 폭신한 그 빵 있잖아. 흰색 빵 있잖아.
응, 응, 응,
한국에. 카스테라 같이. 그런 느낌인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야.
응. 나는 슈인 줄 알았어, 슈.
그러니까 슈 같은.
이거 하나 샀어요. 다시. 띵 왔고요. 메뉴. 영어 메뉴판을 받았어요.
나왔더니 이쁘게 나오네.
내가?
응.
난 너무 별론데.
역대급으로 이쁘게 나오는데.
그래?
내는 역대급으로 못생기게 나오고. 얼굴 이거는. 놀래라. 안 나. 피남맨.
그냥 서울에서 돌아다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삿포로는 그냥 진짜 일본을 왔다는 느낌이 그렇게 많이 들진 않아.
응, 맞아. 근데 단풍이 예쁘다. 근데 뭐 이 시기 때 서울 돌아다녀도 단풍이 예쁠 것 같긴 한데.
근데
이거 하나에 6,000원, 6,500원.
6,500원,
오빠 거는?
7,500원.
아니 뭐 국밥 먹냐고. 진짜 더럽다.
응?
국밥 먹냐고. 뭐야? 응. 우와. 귀여워.
밥 쉬는 시간 4시 반인데 생각해보니 그냥 와본다. 그냥 가면 될 수 있어.
이거 왔고요. 오, 이게 뭐야?
아, 여기는 약간 그 얘네들 사료 만드는 공간인가?
아, 깍지 잃지 않습니다. 아니네.
맞잖아, 사료.
아, 진짜?
응.
알겠다.
들어가지 않아.
응. 들어갔다 나왔대. 진짜 불가사리잖아.
이거 진짜네?
어?
얘 니모를 찾아서에서 나오는 애다.
응. 어머, 귀여워.
야도 와, 다 붙어있네. 이건 진짜 인형같이 생겼는데? 인형이 아니라?
여기 인형을 왜 냅두냐고, 수족관인데.
진짜
대박.
진짜네.
응.
대박, 진짜야. 난 화면인 줄 알았어.
너무 예쁘다. 난 진짜 좋아해.
그런 거 같아서 내 예매.
너무 좋아. 이런 거 멍 때리고 보는 거.
대박.
<laughs> 귀여워. 배고팠나 봐. 얘 진짜 반짝반짝 빛난다. 얘는 뭐 하는가? 혼자서. 이 아이는. 아이고, 이제 움직인다. 너무 좋아. 얘도 물속에 있구나.
얘는 뱀이 아닌 것 같은데 장어 같다. 거북이가 자라가. 거북이가 어떻게 저렇게 길어?
그니까. 나 거북이 좋아하는데 나 이런 거북이 말고. 미안. 나 튀김 잘못 튀긴 것 같음. <laughs> 미안합니다, 물고기한테.
아고매 아고매 단단히 잘못 튀겼대. 아유
단단히
그래, 튀기다가 그만 물에 빠뜨렸대.
<laughs> 맞다, 딱 튀기다가 딱 물에 빠뜨렸다.
아이고매 단단히 잘.
아이고, 마, 아이고, 마, 얘도 물고기 이렇게 미안합니다.
어머, 토끼 아닌데?
어머, 얘는 뭐야? 움직여. 어? 왜 이렇게 뭐 적혀있는데? 어머?
저도 모르겠습니다.
예티네, 예티.
뭐야 이거? 이것도 살짝 다 탔네. 응, 신기해. 이거 스폰지밥에 가서 잼 쫙 짜야 되는데.
아이고, 얘 그 우리 부항 뚫 때 전기 치료하기 전에 붙여놓은 그거네.
맞아, 맞아.
아이고, 네.
근데 좀 이상하게 생겼는데? 지느러미 끝에 뭔가.
바다에서 이런 애 만나면 진짜 소름이나 소름은 다 붙일 듯.
왜 그러는데? 애기한테. 아이고, 근데 이 눈이 진짜 콩알만해. 봐봐, 오빠. 이만해. 저기, 이게 눈이야. 이게 눈이야.
얘들은 뭐 그래?
이건 진짜 이뻐요. 그래서 6층 올라갑니다. 과연, 오, 이제 펭귄! 뿜뿜뿜뿜뿜. 와. 아, 진짜 미친 귀여움이다. 아, 귀여워.
너가 좋아하는 펭귄 아니야, 얘는?
아니, 내가 좋아하는 펭귄 아니야. 그래도 귀엽다.
얘는 황제 펭귄인가?
너무 얘네 황제 펭귄 아니야. 와, 이렇게 가까이서 본다니.
아, 처음. 아니, 난 펭귄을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쟤네들 암컷이네.
왜?
쟤네들은 암컷인가 봐.
귀여워.
뿌리가 없어.
왜 자리 바꾼 거야?
눈 좀 띄다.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쟤는 왜 자꾸 빨간이 돌아?
몰라. 몰라.
쟤는 저거다.
귀여워.
저거다, 저거다. 걔가 제일 유난이다.
<laughs> 니다.
아이고, 왜. 저거 맞아.
이진욱이 뭐야? 이진욱이 뭐야?
저거 맞아.
털이 다 빠져야지 물속 수영을 잘한다 그랬어.
응.
아니면 저기 가라앉거든.
역시 팽 박사님.
일본은 몰라도 모르는 거 있으면 내가 알려줄게. 아이고, 여기 분리되어 있어요, 애기들은.
역시 팽 박사님.
쟤 수영 진짜 잘한다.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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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좀 시끄럽다. 오빠. 와, 얘 수영 진짜 잘한다. 오빠 시끄럽다, 좀.
제가 제일 시끄러워.
대장이 딱 가운데 있잖아.
아, 진짜 너무 시끄러운 제.
제가 대장.
이런 귀여운 공간에 또 숨어 있었다니.
<laughs>
아유, 귀여워. 아유, 귀여워.
이쪽으로 한번 안 나오질랑고.
나와줘. 아이고, 귀여워. 뒤뚱뒤뚱. 와, 빠르다.
얘네 아기 펭귄 맞나?
뭘, 아기 펭귄 아닌 것 같아. 그냥 크기가 작은 것 같아.
종이 다른 거야.
빠르다.
아이고맨.
귀여워.
아이고맨.
아, 너무 귀여워.
저 애기 진짜 귀엽게 생겼다.
아, 귀여워. <laughs> 귀여워. 진짜 애기들 데리고 올 맛이 나겠다, 그치? 너무 귀여워. 다 따라간다. <laughs> 밥 시간을 진짜 아나 봐. 다 아나 봐. 아, 누가 먹는지 다 적는다. 응. 저 어디 걸려고? 너무 많이 먹어서 그래? 너무 귀여워서 결국엔 상술 이네를 하나 사야겠다.
이거는 우린 추억을 사는 기다. 여기 왔던 추억을.
그래, 맞아. 근데 이게 누워있는 애보다는 일어나 있는 애가 낫지.
응, 일어나 있는 애가 낫다.
그치, 오케이, 오케이.
응. 언제까지 누워 있으려고?
갑시다. <laughs> 미친나.
일어나라. 너무 비싼 너네들은 다음에 사게.
얘들을 사고 싶었지만 내 너무 귀여워. 내 새끼도 귀여워. 근데 거리가 너무 이쁘다.
살이 너무 쪘습니다.
이제 한국 돌아가면 다이어트 할 겁니다. 진짜로. 오! 조명빨을 좀 받아야 되나, 오빠?